여러분 안녕하세요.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제품을 가지고 왔나? 보통 스튜디오든 아니면은 집에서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든 아니면 뭐 집에서 촬영하시는 분들이든 다 조명을 사용하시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조명 스탠드를 사용하시게 됩니다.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거의 그렇게 큰 이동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이동성이 있으시면은 뭐 스탠드 전용 바퀴를 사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겠다지만, 가정집에 있는 스탠드를 갖고 촬영을 할 경우에는 좀 이동이 좀 빈번하게 일어나기도 하고요. 그러면은 스탠드에 바퀴를 달아서 사자면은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요. 가격도 좀 비싸고요. 아무래도 좀 그 스탠드 바퀴라고 해도 무조건 저렴한 게 아니라 조명 장비 같은 경우는 원래 가격이 좀 세게 나가니까 그거에 대해서 안정성을 좀 고려해서 만들다 보니 뭐 스탠드 전용 바퀴는 또 비싸기도 하고, 그래서 개인적으로 사용하시기에는 되게 부담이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부담을 싹 날려주고 좁은 공간에서도 상당히 활용성이 좋은 그런 라이트 스탠드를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고 괜찮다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진짜 이거는 가정집에서 촬영하시거나 조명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이 제품은 이제 호루스벤누 LST-1420W 이동식 촬영 조명 라이트 스탠드라는 제품입니다. 바로 이 제품이에요. 제가 아까 드린 말씀은 무슨 말씀인지 다 이해를 하시겠죠? 바퀴가 달린 스탠드라고 보시면 되는데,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각 부위별로 한 번씩 보면서 조작 방법, 기본적인 조작 방법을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를 하는 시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크게 어려울 건 없으니까 한 번만 딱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. 자, 상단부에는 4분의 1인치 연결부가 있고 그 다음에 spigot이 있어요. 보통 보면은 이제 브라켓이 있는 조명 같은 경우에는 4분의 1인치 연결부가 있고요. 보행스 타입의 조명 브라켓 같은 거의 spigot을 끼워서 사용하시는 브라켓이 많기 때문에 같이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spigot이라 보면 되고요. 1단, 2단, 3단으로 구성이 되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고정 레버라고 보시면 되겠죠.
이렇게 레버 손잡이도 되게 열기 편하게 나와서, 이 레버가 뭐냐면은 이제 center column 고정 레버라는 기계를 다 풀게 되면은 center column이 올라가면서 다리가 이렇게 펴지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위쪽 올려서 잠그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다리랑 연결된 레버들이 하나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다리 고정 레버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서 다 잠가주면 다리가 풀릴 일이 없겠죠. 그리고 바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, 여기도 보면 레버가 여기 하나 있죠. 요게 이제 락 레버예요. 이거를 밑으로 내리면 바퀴가 안 굴러가고 위로 올리면 바퀴가 굴러가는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이 부분 다 다리 부분, 이쪽 봉 부분도 다 풀 메탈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게 나왔고, 연결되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풀 메탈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게 나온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잠그면 안 움직여요. 이렇게 풀면 움직이죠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용이 되는 거고, 한번 제가 펴볼게요. 자, 피는 것도 간단하겠죠. 아까 락 레버만 풀어주면 되니까 이렇게 펴주면 돼요. 되게 바퀴도 잘 움직여서, 그리고 밑에 이 라이트 스탠드 펴지는 다리 부분도 되게 어떤 사이에 이렇게 쏙 집어넣어서 세워서 사용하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의 최대 높이는 142cm 정도 됩니다. 어차피 실내에서 촬영하는 제품이고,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촬영을 하는 조명 스탠드다 보니까 굳이 그렇게 많이 높을 필요는 없잖아요. 거의 앉아서 촬영을 하시거나 그렇기 때문에 그 높이 어느 정도 그 정도 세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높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휴대 길이도 한 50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크진 않고요. 그러니까 이리저리 이동하면서 사용하기는 딱 좋은 거고, 여기다 제가 조명을 한번 걸어 볼게요. 조명은 제가 좀 큰 400T를 준비를 했습니다. 400T 같은 경우에는 하단부에 바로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는 브라켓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난 이쪽에서 치고 이쪽에서 촬영할 건데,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옮겨요. 대고대고 굴려서 들고 다닐 필요 없이 간단하게 촬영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켜볼까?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. 산뜻하죠? 제가 보니까 거의 유튜브나 브이로그나 거의 보면은 컨셉에 맞춰서 그 상황에 따라서 컨텐츠에 따라서 막 자리를 이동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, 위치를 바꿔야 되는 경우도 많고, 그러다 보면은 조명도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들고 다니기는 귀찮잖아요. 그러면 그냥 밀고 다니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런 아주 실용적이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조명 스탠드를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. 개인 촬영을 하시건 브이로그를 촬영하시건 유튜버를 촬영하시건 언제 어느 때든 시시때때로 그냥 바로 이제 굴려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엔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. 지지하중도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에요. 한 4kg, 4.5kg 정도 나오기 때문에 웬만한 장비 올려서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시더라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도 이거 하나 쓸까봐 집에서 촬영할 때는. 오늘은 호루스벤누 LST-1420W 이동식 촬영 조명 라이트 스탠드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고요. 제가 다음엔 또 다른 제품, 또 다른 영상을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